우리 동서발전은 탄소 중립, 탈석탄, 연료 가격 급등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. 이러한 위기 속에서도 다양한 자구 노력을 펼친 결과 상반기 발전공기업 중 유일하게 흑자를 기록했습니다. 올해 상반기 우리 동서발전의 매출은 전년도 동기 대비 0.2% 증가한 3조 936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. 반면 영업이익은 1,179억 원으로 정산조정계수 하락과 연료비 상승으로 인해 전년 대비 14.8% 감소했습니다. 당기순이익은 배당수익 증가와 이자비용 발생 감소 등으로 전년 대비 5.5% 증가한 989억 원으로 집계돼 발전공기업 중 유일하게 흑자를 기록했습니다. 반면 우리 동서발전을 제외한 발전공기업 대부분은 정산조정계수 하락, 연료비 상승 등으로 인해 경영 실적이 악화돼 손실을 기록했습니다. 우리 동서발전은 하반기 대외 경영 여건 악화로 경영이 더 어려워질 것으로 전망하고 경영 개선 노력을 지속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.